우리는 완벽함을 추구하며 살아간다. 직장에서, 가정에서, 그리고 스스로를 대할 때조차 항상 더 나은 모습, 더 완벽한 결과를 기대한다. 그러나 완벽함은 무엇일까? 그것은 정말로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목표일까? 아니면 도달할 수 없기에 우리를 끊임없이 지치게 하는 허상일까? 일본의 철학에서는 와비사비 워비서비라는 개념이 있다. 이 철학은 불완전함과 결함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법을 가르쳐준다. 금이 간 도자기에 금박을 채워 그 결함을 독특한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키는 킨츠기 켄츠지 기술처럼 말이다. 우리 삶도 마찬가지다. 흠 하나 없는 완벽함보다는 시간이 새긴 흔적과 상처 속에서 우리만의 이야기가 완성된다. 당신이 넘어졌던 순간들, 실패했던 경험들, 그 모든 것이 당신을 지금의 당신으로 만든다. 완벽하지 않아서 더 아름다운 삶. 그 속에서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며 진정한 자신을 발견한다. 어쩌면 완벽함을 추구하는 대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야 할지도 모른다. 이것이 나다운가? 나의 결함도 사랑할 수 있는가? 그래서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약속하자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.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다고. 당신은 당신만의 방식으로 빛나고 있다. 금이 간 도자기처럼 결함이 당신을 더 특별하게 만든다.